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환삼덩굴 잎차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환삼덩굴은 뭐 칡덩굴 못지않게 전국 산야를 그냥 뒤덮어버리는 그런 생태 교란종입니다. 하지만 아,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들이고 각종 영양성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서 우리 건강에 특히 어, 피부 노화 방지라든가 그리고 어, 저거 각종 염증, 음, 그 심장병이라든가 어, 근데 특히 뇌 건강에도 또한 그 많은 도움을 주는 그러한 어, 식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방에서는 율초라는 생약명으로 또 약초로 이렇게 또 쓰이고 있기도 합니다. 어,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크기로 잘라줬고요. 팬 온도는 이 단, 이 점 오 단 정도 올렸습니다. 이 단에서 삼 단 정도면 됩니다. 어, 빠르게 고온으로 익혀주는 과정입니다. 완전히 익혀주겠습니다. 네, 일 차 유념 끝나고 이 차 유념 한 움큼 잡고 좀 강하게 이렇게 굴려줍니다. 유념 끝나고 삼십 분 식혔습니다. 팬 온도 일 단에 올립니다. 십오 분 덮음 삼십 분 식힘을 계속 반복합니다. 중간에 좀 타는 것 같으면은 온도를 조금 내리고요. 타지 않으면 계속 같은 온도로 반복하겠습니다. 네, 팬 온도 일 단에 두고요. 십오 분 덮고 삼십 분 식힘을 네 번 했는데, 어, 잎만 가지고 해서 그런가, 어, 다 말랐습니다. 마지막 고온 덮음 온도 이 단에 올렸습니다. 일 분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분 확인합니다. 팬 온도 일 단에서 삼 단까지 확인합니다. 어, 일 단에서 팬 뚜껑 뜨거워지고요. 어, 유리에 일 분 기다려서 유리에 김이 서리지 않으면은 이 단으로 올려서 일 분 확인, 또 삼 단 올려서 일 분씩 확인하겠습니다. 네, 삼 단까지 확인했는데, 어, 김서림이 없습니다. 수분 확인 끝났고요. 온도 완전히 내립니다. 어, 팬이 식으면은요, 온도를 다시 F점으로 올려서요, 뚜껑 덮은 채로 잠재우기 세 시간 하고 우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생태 교란종이지만은, 어, 정말, 어, 유익한 영양 성분을 많이 함유하고 있는 환삼덩굴차 오늘 만들었습니다. 맛과 향 정말 좋습니다. 꼭 한번 만들어서 차로 드시기를, 어, 추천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